일단 제가 솔레이어 얘는 정말 그냥 정직하게 일 대일 차트에서 노는 그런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을 많이 드렸죠. 제가 이제 어제 요 음봉 캔들이 나왔을 때 얘 이제 종가 마감을 최소한 이 추세선 위에서 안착을 못하면 이제 더 떨어질 수도 있다라고 했는데, 종가 마감을 이제 이 추세선을 벗어나서 마감을 했죠. 그래서 이제 솔레이어는 아래에다가 일 대일 추세선 하나 더 그어야 됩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지금 이 추세선을 보고 우리가 이제 매매를 좀 해야 되는데, 만약에 지금 이제 오늘은 그래도 이제 양봉 마감 해주긴 하겠지만 지금 이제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. 솔레이어가 만약에 이제 여기서 지금 그래도 이 정도의 조정을 받았잖아요. 여기서 여기까지 거의 한 마이너스 한 칠십 퍼센트 되나요? 일봉상 정확히 쌍봉을 딱 찍고 지금 여기까지 어제 꽂았잖아요. 마이너스 한 육십이 퍼센트 정도 되네요. 마이너스 육십이 퍼센트를 삼 거래일 만에 이제 원웨이로 하방으로 꽂아버렸는데, 지금 여기서 매수 받으면 그래도 괜찮지 않냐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저는 별로 비추천합니다. 자, 첫 번째 이유, 지금 이제 요 추세선을 뚫었으니 이제 이 하방 하단 추세선에 하나 더 생긴 겁니다. 하단 채널에 하나 더 생긴 거예요. 이거 다 일 대일 채널입니다. 일 대일 채널. 음. 자, 근데 일단 이거를 벗어났으니까 이제는 요 캔들이 어디까지 붙어야 되냐, 여기까지 일단은 붙어야 됩니다. 여기서 다시 한번 찍고 내려오든 아니면 여기 다시 해서 종가를 마감을 위로 여기서 안착을 다시 하든 두 가지 경우인데, 첫 번째는 얘가 이 채널을 상단을 뚫지를 못하면 무조건 이 채널 하단에 붙는 것까지 확인을 하셔서 여기 라인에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나가셔야 됩니다.